충성! 충성, 충성! 진짜 그거 화장부터 지워야겠다. 순식간에 다른 사람이 되는 마술. 이건 좀 심각한데? 눈썹은 안 지워야지, 오늘은. 지지. 이거 지우고 들어가서 씻고 나올게요. 화장실 들어가서 씻고 나올 테니까 좀 계세요. 하느르 씻는 중. 여러분, 저 왔습니다. 같이 씻은 걸 붙인다고? 어머, 너무 야해. 나는 사실 씻고 나오면 좀 야시시할 줄 알았거든? 나 좀 야릇할 줄 알았어, 내가 씻고 나오면. 양치해놓고 콜라 마시기 있냐? 뭔 상관이야, 어차피 이발 다 뭐야. 나 만수르 같아, 어떡해. 나 완전 만수르 같아. 그치? 나 머리 스타일이랑 해가지고. 나 완전 아랍 왕자 같아. 근데 이제 잠옷 입을래. 왜냐면 가운은 좀 위험하니까. 잠옷을 챙겨왔지롱. 아, 왜 진작 이런 데를 안 왔나 몰라. 뻥치지 마. 화장실, 오- 화장실 안에서 입었거든. 동요하지 마시오. 에이크! 그럼 이제 슬슬 소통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이따가 아침에 봅시다, 여러분. 저는 저 할 일 할게요.
아, 내가 돌아왔다. 일어났다. 언제 잠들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게 갑자기 잠들었어요. 오늘 잠방 어땠어요? 역시 차가운 치킨에는 미지근한 콜라지. 나 가야겠다, 이제. 다들 이상한 방송 보느라 고생했어요.